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이 세운 교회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아, 여러분, 어, 교회는 하나님이 세운 집입니다. 하나님이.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세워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운. 아, 그걸 좀 더 이제 확대해서 보면 그런 거예요. 여러분이 각 교회라 그랬잖아요. 그죠? 여러분 각자가 교회예요. 믿음의 무리가 교회. 그러니까 여러분을 이 땅에 보내신 분은 주님이시니까 여러분을 세운 분도 여전히 우리 주님이신 거죠. 아, 교회 영적인 차원에서 봤을 때. 또한 더 나아가서 여호와께서 그 백성들에게 공동체를 만들게 하셨고 공동체를 누리게 하셨는데 그것이 광야에 있든 아니면 예루살렘의 성에 있든 때로는 흩어져서 포로로 끌려가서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고 있든 그들이 모여있는 그곳 자체는요, 교회가 되는 거예요. 무엇으로 모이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모이면, 하나님의 은혜로 모이면 그곳이 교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보낸 서신이 오늘 이 두 번째 편지 디모데 전서인데 이 디모데 전서를 쓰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오늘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는 이것을 내가 쓰는 것은 사실은 사도 바울이 막 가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가지 못해서 대신 편지로 쓰고 있는 건데 왜 이 편지를 썼냐 굳이. 그 첫 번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음, 에베소 교회를 떠날 때 바울이 이 디모데에게 충고했던 것들이 있는데 그 충고하면서 지도했던 것들을 다 더 그 마음에 일깨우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어, 이렇게 표현한 적도 있잖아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한 것처럼 너가 내게 듣고 배우고 확실한 일에 온전히 거해가지고 주의 교회를 세워가는데 흐트러짐이 없게 하라 하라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이런 거예요. 이 편지를 쓰는 목적이 바울에게 쓰는, 바울이 디모데에게만 쓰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수신자는 디모데지만 누구야? 온 교회가 그걸 돌려보고 보게 하는 거예요. 온 교회가. 그러니까 한 사람 디모데가 가지고 있는 영적 교훈만이 아니라 비록 디모데 전서 후서가 쓰여졌지만 이것은 한 사람 디모데에게 쓰이는 개인 서신이 아니라요, 교회에게 읽혀지는 서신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런 편지를 보잖아요. 그러면 당신은 사실은 편지를 쓴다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전달하는 건 더더욱 쉽지 않아요. 어. 왜냐하면 그때 다 인편이었거든요. 인편으로 갖다 줘야 되고 그렇다고 지금처럼 좋은 그 페이퍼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울이 이렇게 편지를 쓰는 것은 어떻게 돼? 그만큼 그 편지가 소중히 여기다 보니까 어떻게 돼? 주변에 있는 각 교회도 이 디모데 전서든 디모데 후서든 아니면 로마서든 기타 모든 서신을 갖다가 다시 카피합니다. 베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도 이 편지를, 저 교회도 저 편지를, 그래서 서로 막 나눠서 읽게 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내용들 갖다 그렇게 쓰니까 온 교회가 공유해서 읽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요, 에베소를 사도 바울이 서둘러서 떠날 수밖에 없었는데 그때 바울이 디모데에게 더 많이 말하고 싶었지만 말하지 못한 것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이 디모데 전서를 통해서 다시 일깨워주고 있는 것이죠. 예.
그러면서 이 사도 바울이 아, 교회에 관해서 계속적으로 얘기합니다. 교회. 교회를 다른 말로 하면 구약적인 용어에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하나님의 집이라고 표현해요. 하나님의 집. 예, 하나님의 집. 예. 그래 하나님의 집은 그리스도인들을 갖다가 전체로 총칭해서 이르는 말도 되지만 또 이런 보편적 교회도 가능한 거예요. 예, 교회도. 어. 세상의 모든 주의 몸된 교회, 주의 모든 성도들의 모임을 갖다가 교회라고 표현하는데 그것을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집, 주의 교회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거죠. 그리고 사도 바울이 오늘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주 교회에 대해서 잘 해석해 주었는데 뭐라 표현해 줬냐면 십오 절 읽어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집은 베트라고 하는 그 헬라어를 쓰는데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서울풍성한교회는요, 제 교회도 아니고 여러분의 교회도 아니고 누구의 교회다? 하나님의 교회라는 거예요. 협의적으로 넓게 보면은 하나님의 교회고 좀 더 축소해서 본다면 우리가 섬기는 우리 교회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다. 그래서 제가 아주 아주 자주 말씀드렸던 것들 중에 두 가지가 절대로 있어서, 없어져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첫 번째는 가정, 두 번째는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도 교회도 절대로 없어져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아멘. 그래서 제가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라지지 않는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없어지는 교회가 되지 않게 하시옵소서. 물론요, 눈에 보이는 가시적 교회는 없어질 수 있어요. 불완전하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집이란 영적 은혜의 의미에서 없어지지 않게 해달라는 거예요. 아, 제가 아주 존경하는 좋은 친구 목사님이 계신데 이분은 학자예요, 학자. 얼마나 글도 잘 쓰고 책도 잘 쓰고 강의도 잘하는지 몰라요. 근데 그 목사님이 카톡 그 대문 사진에 뭐를 그러냐면 창밖을 이렇게 보는 멋진 사진을 걸어놨어요. 그리고 그 밑에 한 글귀를 이렇게 옮겨놨는데 뭐라 하냐면, 아, 옮겨지는 촛대를 붙들고 가라고 이렇게 했어요. 옮겨지는 촛대. 아, 요한계시록 보면 내가 내 교회에 촛대를 옮기리라 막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목사님의 열망은 뭐냐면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촛대를 옮기지 말아 주시옵소서, 이 고백인 거예요. 아, 여러분, 교회는요, 촛대가 옮겨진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 떠났다 이런 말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떠나서는 안 되는 교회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면 우리는 사실은 이렇게 막 거창한 건물이 아니어도요, 바깥에 텐트 쳐놓고 모여도 교회가 될 수 있고요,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우리 손만 잡고 있어도 그가 교회가 될 수 있는데 결코 없어져서는 안 될 은혜의 공동체 교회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꼭 잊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우리가 뭐 물론 돈이 많으면 저 멀리 있는 사랑의 교회처럼 막 이 뭡니까 뭐 삼천육백억을 들여가지고 교회를 지을 수도 있어요. 삼천육백, 천문학적 숫자죠. 근데요, 어떤 교회는요 삼백육십만 원도 없어가지고 쩔쩔매는 그런 교회들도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삼천육백억짜리 교회든 삼백육십만 원짜리 교회든 그 교회들은 다 하나님의 집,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 교회도 저 교회도 다 하나님 은혜가 돼서 흥왕케 되길 바라는 거예요. 아멘. 그걸 부흥이라고 표현하는데, 예, 다 흥왕케 되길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무 귀한 말씀 쓰는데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그러면 이 해석은 간단해요. 진리의 기둥과 터라는 이 말 자체는 뭐냐면요, 교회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은 진리여야 된다. 예. 그럼 진리가 뭐예요? 우리 김기사 진리. 그렇지, 예수님. 음, 아멘. 그러니까 교회에서는요, 예수의 복음이 전파되지 않으면 그것은 교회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 이단은요, 교회라고 말할 가치도 없어요. 왜요? 이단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라 이단의 괴수들이 그들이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안 사는 교회, 제칠 안식일 교회, 뭐 유월절 교회 다 뻥이에요. 그건, 그건 교회도 아니에요. 예. 왜요? 진리의 기둥, 진리의 말씀이 그곳에서 살아나야 되는데 악한 잘못된 교훈들이 살아나 있기 때문에 그것은 가짜인 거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 시대에게 분명히 주고 싶었던 영적 은혜 메시지, 또 사도 바울 시대에 주고 싶었던 메시지가 있다면 교회는 진리가 살아있어야 된다. 여호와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아멘. 여러분, 그러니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말씀이었으면 우리가 다 껍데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말씀을 가지고 우리 매일마다 생활하는 그런 가장 은혜의 도구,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에. 그래서 오늘 진리의 기둥과 터라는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있기 원합니다. 교회는 언제든지 예수 그리스도라는 진리의 기둥 안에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김기수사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곧 길이요, 내가 곧 진리요, 내가 생명이다 말씀하셨던 그 은혜를 우리가 결코 빼앗겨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자주 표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여러분을 찔렀을 때, 여러분을 건드렸을 때, 여러분 속에 튀어나오는 말씀이 뭐다? 예수 그리스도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처음도 나중도 예수 그리스도. 계속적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막 저는 여러분이 얘기하고 여러분이 노래하고 모든 것들이 전 예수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다 예수님. 예수. 저도 그러니까 길 가면서도요. 길 가면서 저는 막 성경 말씀을 암송하기도 하고요. 어, 또 길 가면서도 막 찬양하기도 하고요.
막 가끔은 에, 아이 좀 아빠 좀 안 하면 안 돼 막 얘기하지만, 근데 찬양이 막 절로 나오는 걸 어떡합니까? 막, 어, 어? 어저께는 이제 새벽에 잠이 깨는데, 새벽에 네 시 반에 잠이 깨는데, 잠을 깨는데 어떤 게 오냐면, 막 그 지금은 저기 진접에서 찬양하는 그 복음 그 뭔가 교회를 개척한 우리 안특수란 목사님이 막 찬양 예배를 인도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찬양 예배를 막 마칠 즈음에 제가 잠이 깨는 거예요. 같이 막 꿈에서도 막 찬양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면서도 찬양을. 근데 결국은 뭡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너 안에 진리가 있느냐, 너 안에 생명이 있느냐, 다른 말로 하면 너 안에 예수가 있느냐. 예. 여러분 속에 예수로 인해서 기뻐하길 주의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어떤 복음성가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로 사네, 예수로 선해, 예수로 보내, 이렇게 말했어요. 아, 그런 복음성가가 있어요. 예. 오늘 여러분 삶 속에 전적으로 모든 매 순간마다 드러나는 것이 오직 예수만이 되길 주님 축원합니다. 어디서? 교회에서. 어디서? 여러분이 머무는 곳에서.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여러분 속에 드러나는 건 예수만이 자랑거리가 되길 주님 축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십육 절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야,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는 이가 없도다. 경건의 비밀. 이 놀란 은혜 경건의 비밀은 뭡니까? 영혼의 풍성한 은혜가 넘쳐나는 것에 대한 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다시 말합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안에서 예수를 묵상, 묵상해서 더 좋은 은혜가 넘쳐나는 거예요. 근데 그 예수를 묵상하는 그 내용이 뭐냐 했더니 바로 뒤에 계속적으로 나오는 말씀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십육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그는 육신으로는 나타난 바 되시고, 뭡니까? 그가 경건해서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예수님의 incarnation 성육신 하셨어 라는 성육신. 예수님께서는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 이게 놀라운 신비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몸을 입고 오셨다는 거예요. 사람의 몸을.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막 그만 생각하면 막 가슴이 뛰는 거예요. 막 가슴이 떠요. 막. 와, 그분이 어떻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 고백을 해주고 있어요. 또 영으로는 의롭다 하심을. 그분 어떤 분입니까? 죄가 없는 분이잖아요. Spiritual 성령님이 함께하는 분. 그러니까는 성령이 놀란 은혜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죄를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완악하고 강팍하고 죄 잡는 이유는 간단해요. 하나예요. 성령의 은혜를 잃어버리면 우리 죄 가운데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악한 사단은 성령이나 악한 영이 우리를 자꾸 끄집어내려고 하는 거예요. 끄집어내요. 계속. 악한 영들이. 근데 어떻게 해요? 성령은요, 의의 길 가게 만들고 주의 길 가게 만들고 예배자로 오게 만들고 기도자리 찾아가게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어찌하든지 우리 삶 속에 예수로 살게 하는 것, 예수로 보게 하는 것, 예수로 행하게 하는 것을 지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 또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 전파되시고 세상에 믿음 받으시고 영광 가운데 더 올려주셨느니라. 이 표현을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삼 일 만에 살아나셨던 그분이 사역하시다가 다시 천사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래서 승천하셨다 표현하고, 더 나아가서 사도 바울이 생각했던 게 어떤 예수님이야? 그는 분명히 다시 오신다. 재림하실 예수님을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우와, 주의 은혜가 크다. 주의 은혜가 크다. 어, 주의 은혜가 참으로 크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생각하니 그는 가슴이 벅찼던 것을 그가 깨닫게 되는 거죠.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우리가 더 교회를 사랑하고 더 교회 안에 영적 은혜 풍성함을 누리게 될 수 있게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요, 그렇게 어, 정말 디모데를 향해서 달려가고 싶었지만 갈 수 없었던 그 안타까웠던 심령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를 말해야 되는데 애타는 마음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말하고 싶어도 말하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담대하게 주의 놀라운 은혜를 가지고 글이라도 쓰시듯이, 쓰듯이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계속적으로요. 계속적으로. 예. 특히 바울은요, 에베소서 교회를 특별히 사랑했던 거예요. 왜 특별히 사랑했냐? 이 바울이 이 차 선교여행 중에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남겨두고 삼 차 동안 선교여행을 떠났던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무려 이 년 삼 개월 동안에는 에베소서 머물면서 그렇게 성경 말씀을 가르쳤던 그런 은혜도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 에베소만 생각하면 바울은요, 늘 마음에 한 가지 묻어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안타까움이었어요. 안타까움. 한번 따라해볼까요? 안타까웠어요. 뭐가 안타까웠냐? 당시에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에베소 주변에는요, 온갖 우상이 가득했던 거예요. 온갖 우상이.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아닌, 진리의 영이 아닌, 예수님이 아닌 또 다른 헛된 신들이 막 즐비하게 서 있는 거예요. 즐비하게. 그러니까 이방의 헛된 신전들이 가는 곳마다 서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가는 곳마다 이방의 신전들이 서 있는데 오늘 이 디모데나 또 혹은 다른 사람들은요, 그들 신전처럼 거창한 그런 신전에 거했던 것이 아니고요, 거창한 그런 어떤 곳에 거했던 것이 아니고요, 아주 별 볼 일 없는 초라한 어떤 가정집에 모여가지고 그런 예배를 드리고 있었던 거예요. 또 때로는 어떤 부자가 집을 내줬다면 어떤 부잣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그들이 더 견고하고 흐트러지지 않는 믿음을 갖게 원했던 것이 사도 바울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다 죄성이 있잖아요. 저게 더 좋아 보이면 거기에 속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이 에베소의 대표적인 신이 있는데 아데미라는 신, 신이 있습니다. 이 아데미 신전에서 섬기는 사람들은요, 탐욕이 가득한 사람들이었었어요. 왜냐하면 이 아데미 신 자체가 탐욕을 갖다가 주는 그런 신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 그곳에서 아데미 신전에서 절했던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어떻게 돼요? 때로는 너무 거창하고 화려하니까 부러울 수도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세요. 어떤 종교는 그냥 머리에 번쩍번쩍하는 금 모자를 쓰고 온몸을 갖다 수십억을 들여서 옷을 입고 지팡이를, 황금 지팡이를 든 것처럼 이렇게 서가지고 말씀을 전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보기에는 그냥 너무 화려해 보이고 막 그 앞에서 주눅이 드는데요. 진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 말구유의 마구간의 그 구유가 황금으로 됐습니까? 아니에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세상의 악한 것들은요, 눈에 더 좋아 보이는 것, 창세기에 나왔던 것처럼 먹음직스럽고 탐스럽고 보암직스러운 것으로 사람의 마음을 빼앗아가지만 우리 주님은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비록 오늘 저와 여러분이 너무 초라하고 때로는 부족하고 연약해 보여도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 한 분만으로 우리는 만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게 우리에게 성령 충만하기만 하다면요, 우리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부럽지 않은 거예요. 절대로 부럽지 않습니다. 어떤 금과 은도 부럽지 않습니다. 어떤 차들도 부럽지 않습니다. 왜요? 우리 안에 예수님만 해도 우리 만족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노래하잖아요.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 사도 바울은 그걸 발견한 거거든요. 바울은 다 누려봤잖아요. 다 누려봤어요. 저도 예전에 어떤 교회 사역할 때는요, 저도 무궁무진하게 누려봤거든요. 많은 용돈도 받아봤습니다. 좋은 차도 타봤습니다. 다 의미 없습니다. 예? 오죽했으면 식당에 가서 밥을 먹는데 방이 없으면 식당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밥만 먹으면 누가 와서 먼저 돈 내고 가니까. 어, 돈 내고 가니까. 그러니까 일부러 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밥 사주는 게 낫지 남이 돈 내는 거 별로 그게 썩 좋은 거 아니에요. 주는 게 낫지 받는 거보다. 그러니까 막 민망하니까 일부러 막 사람들 없는 데서 밥 먹고 하는데 이렇게 잘 안 돼요, 사실은요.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기뻐해야 되지, 세상에 어떤 헛된 것들, 껍데기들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고 그것 때문에 부러워하는 그런 심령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회는 주님께서 살아계신 주의 전으로 만드셨고 우리의 몸을 갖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우리는 영적 자부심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뭐냐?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 이거 하나. 내 안에 성령님 계시다, 이거 하나 가지고 우리는 대만족할 수 있게 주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서울풍성한교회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영적 자부심 하나가 꼭 있다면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 할렐루야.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저도 기도할 때 이렇게도 가끔 하는데 따라해 봅시다. 내 안에 성령님 계시다. 아, 성령님 계셔. 아, 성령님. 아, 그러니까 예, 저 어저께 많이 불렀던 찬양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혼자 다니면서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막 이렇게 찬양해요. 어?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떠나지 마시옵소서. 너무 귀한.
제가 예전에 한 후배에게 야, 너 그러다 죽는다. 너 그러다 죽어. 근데 돌이키지 않아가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허망한데 허탈한데 굴복하다가 정말 죽어나갔어요. 지금도 생각하면 슬퍼요. 포천만 가면 포천 의료원에 그 친구가 생각나는 거예요. 왜냐, 장례식을 포천 의료원에서 치렀거든요. 얘야, 너 그렇게 다 죽는다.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면요, 우리 죽을 자가 아니라 살 자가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울을 통해서 오늘 그 말씀을 봐야 돼요. 여러분, 그러므로요, 교회 진짜, 교회 본질이라고 말하는 교회 진짜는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언제든지 말씀이 함께하는 성령 하나님 계신 거예요. 네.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옵소서. 계속적으로 나를 인도하시옵소서. 진리의 말씀 가운데 주님 나를 인도하시옵소서. 계속 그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 수만 있으면 여러분 손에 암송 카드를 들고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고, 할 수만 있으면 화장실 변기 앞에 말씀을 걸어놓고 말씀 칸에다 걸어놓고 보시면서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옵소서 계속 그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속에 나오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다 말씀으로 악한 사단들을 물리쳤고 말씀으로 적군들을 물리쳤지 그들의 칼과 그들의 창이 아니었다고 말하잖아요. 오늘 우리가 교회가 가지고 있는 영적 은혜도 마찬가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영적 은혜도 마찬가지. 주님 언제든지 말씀하셔서 진리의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하시고 이 고백하면요, 우리는 어디 가든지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요, 막 헛된 것 가지고 막 우리가 욕심 부리지 않는 거예요. 막 아, 저 금붙이 그런 거 절대로 욕심 부리지 않는 거예요. 와, 저 좋은 차 절대 욕심 부리지 않는 거예요. 왜? 내 안에 계신 하나님만 해도 벌써 인생 대박인데요. 가장 큰 행복인데요. 뭘 더 우리가 바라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더 진리의 말씀에 서게 하시옵소서. 더욱 더 나아가서 여러분 스스로가 얘기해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말씀을 떠나지 않게 하시옵소서. 말씀을 떠나지 않게. 그래서 매일마다 말씀 내렸던 하늘 만나가 내린 같이 여러분 심령 속에 주의 말씀을 살아있어서 흔들리지 않는 성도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계속 말씀 보는 거예요, 말씀. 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교회는요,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의 집합체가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스스로는요, 누가 뭐라 해도 세상에서 나보다 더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아갈 정도로 여러분이 하나님 사랑하는 그런 증거자들이 되길 주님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
그런 사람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어요. 나보다 더 없어. 이런 사람들은요, 작은 것 때문에 실족해서 넘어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면요, 우리는 뭐라고요? 더 보듬어 줄 수 있는 사람들이지 밀쳐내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네? 계속. 그러니까 교회는 어쨌든 막 빡빡 금 지우는 사람들, 어? 멀리 있어서 오지 못하는 사람들 불러내어서 들어오게 할 수 있는 사람들, 막 남루한 사람들 다 들어오게 하는 사람들. 교회는 누구든지 와서 예수님 만나고 그 안에 진리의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들 되게 하는 것이 교회의 참된 본질적 목적인 거지, 예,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그런 사람들이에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우리 교회들에 대해서 어떻게 여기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얼마나 이 교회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이다. 또 더 나아가서 여러분은 얼마나 여러분 스스로 자신을 볼 때에 여러분 속에 성령님이 계시다라는 영적 확신을 가지고 계십니까? 저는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전이다. 두 번째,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 영적 확신을 결코 빼앗기지 않게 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로 무너져서는 안 될 것이라면 여러분 스스로예요. 다른 말로 하면요, 믿음을 빼앗기지 않는 거예요. 왜요? 성경은 믿음을 빼앗기는 자들도 있더라고요. 데마 같은 사람은 제 갈 길로 가버려서 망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예수님과 삼 년 육 개월 동안 따라다녔던 가룟 유다 같은 경우도 자살해서 목매달고 끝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 더 충만해서 우리의 신앙이 견고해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견고하게 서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우리의 모든 기준은 말씀이지 사람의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들이, 사도들이 그렇게 했잖아요. 얘야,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의 기쁨을 게 하랴. 또 다른 달리 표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사람이 기뻐하는 말을 해야 되겠니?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을 해야 되겠니? 내가 사람의 말을 듣는 게 낫겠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낫겠니? 여러분, 확 선을 그어버리는 거예요. 따라해봅시다. 나는 죽으나 사나 하나님 편입니다. 사람이 내 귀에 속삭이는 달콤한 말이 아니라 때로는 투박하고 거칠고 듣기 힘겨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성도들에게 주님을 축원합니다. 음. 옛날 우리 어른들이 쓴 약이 좋은 약이라고 이렇게 평가했던 적이 있었어요. 어, 쓴 약이 보약이 된다고. 때로는 성경 말씀이 우리를 막 헤집고 들어가서 죄를 깨닫게 하고 우리 몸을 갖다 힘에 들게 만들 때에 토설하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것이 진리의 말씀 안에 서 있는 좋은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말이나 사람의 생각이 앞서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지도를 따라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외에는 어떤 다른 것도 더 의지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의 세속적 모임보다도 더 중요한 진리의 기둥과 터가 되는 주의 전에 모이는 그런 열심히 은혜 특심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계속적으로 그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 교회는 말씀이 기초가 되고 말씀이 생기가 되고 말씀이 능력이 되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네, 처음부터 끝까지. 그래서 저는 어, 표현이 좀 부족하고 또 어, 그렇게 해서 그렇지, 저는 정말 제 꿈에도 소원은 그거였어요. 제일 좋은 학교에서 제일 좋은 교수들 만나서 공부하고 싶었어요. 음, 왜요? 한 번 배운 말씀이 영원히 같이 가는 말씀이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총신을 꿈꿨던 거예요. 예. 총신을 꿈꿨던 거예요. 왜요? 오늘 교회는 말씀이 근간이 되고 말씀이 기둥이 되고 말씀이 모든 것 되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그래야 되겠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 중심이다. 나는 교회 중심이다. 이 두 가지를 절대로 잊어서는 안 돼요. 예? 하나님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었거든요. 그럼 오늘 우리는 다시 교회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완전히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공적 예배를 통해서도 또 개개인의 영적 말씀의 나눔, 개인 영적 말씀의 교제 큐티를 통해서도 여러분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 생명의 말씀으로 굳건하게 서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